진간장과 야채 과일만으로 맛있고 건강하게 삶은 호로록 국물 족발입니다. 요리 방법도 지나치게 간단해서 놀라실 겁니다. 저는 집 근처 땡땡로마트에서 파는 냉동 족발을 사서 해동해서 사용했습니다. 족발 2kg을 찬물에 담가 3시간 핏물을 빼놓으세요. 안 쓰는 면도기를 사용해서 족발에 붙어있는 털을 쓱쓱 제거해 주시고요.
진짜 잘 만져.
족발의 잡내를 확실히 제거하기 위해 뜨거운 물에 한번 삶아 깨끗이 씻습니다.
그런 거를
이제 요리는 거의 끝났습니다. 깨끗한 솥에 깨끗이 씻은 양파는 통째로 하나 넣어주세요. 껍질까지 통째로 넣으셔야 돼지 냄새도 잡아주고 감칠맛도 높여줍니다. 고기를 부들부들하고 담백하게 삶아줄 무도 5분의 1개 넣고 사과 반 개, 마늘 잔뜩, 파 있는 대로, 배가 있으면 배 반 개도 넣어주시면 좋아요. 저는 없어서 생략했습니다. 혹시 생강도 있으시면 조금 넣어주세요. 이것도 저는 없어서 생략했습니다. 간장은 종이컵 한 컵, 간장에 따라 양이 달라지니까 일단 한 컵만 넣어보시고 나중에 맛보시고 더 넣으세요. 족발 넣고 후추 양을 좋아하시면 후추도 취향에 맞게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남아도는 소주가 있으면 넣어주셔도 좋고 적당히 패스하셔도 됩니다. 이제 넘치지 않게만 끓여주세요. 저는 2시간 반 끓였습니다. 1차적으로 고기 잡내도 제거했고 야채가 듬뿍 녹아든 찐 육수에 오래 끓일 것이기 때문에 그냥 맛있어집니다. 기호에 맞게 중간중간 드셔보시면서 시간과 간을 조절하세요. 제 아이들이 아직 어려서 이렇게 족발을 부들부들하게 만들어서 함께 먹고 있는데 아이들도 잘 먹고 어른들 입맛에도 딱입니다. 파채랑 함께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호로록 족발 쉽고 건강하게 만드셔서 족발의 좋은 단백질과 콜라겐으로 더 탱탱해지는 한 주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홍바!